자, 1번 referred의 어법. 이 문제는 분사구문 referred의 용법을 묻는 문제. Referred는 과거분사로 수동의 의미, 주어인 it는 분사의 주어이기도 하다. 분사의 주어 it는 불려짐을 당하는 수동의 대상이기 때문에 수동인 과거분사 적절. 자, 이렇게 문제를 풀 수도 있고 문장의 기본적인 구성 요소들을 짚어가면서 좀 더 자세히 풀어볼 수도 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referred의 어법을 문장의 기본적인 구성 요소들을 짚어가면서 좀 더 자세히 풀어봅시다. 먼저 referred의 분사는 과거분사로 분사구문이다. Referred가 동사가 아닌 분사인 이유는 접속사가 없으면 일동사이기 때문이다. 이 문장에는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일동사여야 하는데 이미 동사 is가 있다. 이미 is라는 동사가 있기 때문에 접속사 없이 또 다른 동사가 나오려면 준동사인 분사나 to부정사가 와야 한다. 그래서 referred는 동사가 아닌 준동사로 분사다. 자, referred가 형용사 분사가 아닌 분사구문인 이유는 앞 뒤로 명사 수식을 하지 않기 때문에 형용사 분사가 아니다. 자, 그래서 referred는 준동사인 분사로 분사 구문을 이끌고 있다. 자, 이렇게 referred는 과거 분사이고 분사 구문을 이끌고 있다. 수능영어 어법 문제에서 분사는 대부분 태를 묻는 문제다. 분사의 태를 알려면 해석이 필수. 그리고 분사의 태를 알려면 분사의 주어를 알아야 한다. 누가 분사의 능동의 주체인지 또는 수동의 대상인지 파악하려면 분사의 주체를 알아야 하기 때문이다. 자, 분사구문의 주어는 주절의 주어와 같다. 그래서 이 문장 주절의 주어 it가 분사구문 referred의 주어다. 맥락을 보면 이 주어 it는 구체적으로 앞에서 언급한 natural or pure honey다. 즉, natural or pure honey가 분사구문 referred의 주어다. 자, referred는 과거분사인데 과거분사의 태는 수동태죠. 문장을 해석해보자. Also referred to as undiluted. 또한 희석되지 않은 것이라고 불리면서 it, 그것은 natural or pure honey는 천연 혹은 순수 꿀은 is usually more expensive. 대개 더 비싸다 than diluted honeys들보다. 희석된 꿀들보다.
자, 주어 it, 즉 natural or pure honey가 referred 되는 것임을 알 수 있다. 그래서 해석 결과 주절의 주어이면서 분사구문의 주어인 it, 즉 natural or pure honey가 불려짐을 당하는 수동의 대상이기 때문에 수동인 과거분사 referred는 적절한 어법이다. 자, 그래서 1번 referred의 어법은 적절한 어법. 자, 3번을 먼저 봅시다. 먼저 묻고 있는 strong의 어순과 품사 확인을 한다. Strong의 품사는 형용사, 부사인 to가 수식하고 있다. 자, strong의 어순을 보면 동사 find 다음에 목적어인 the darker honey가 오고 형용사 strong이 왔다. Find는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어순은 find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어순이다. 그래서 이 문제는 find의 오형식 용법을 묻는 문법 문제로 보인다. 자, strong은 목적격 보어가 맞다. 목적어인 the darker honey가 strong한 것으로 strong은 목적어인 the darker honey를 보충 설명하기 때문이다. 자, 이렇게 strong이 목적격 보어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find 동사의 오형식 용법을 묻고 있는 문제가 맞다. 그리고 strong 형용사의 어법도 적절하다. 동사 find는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로 사용된 형용사 strong은 적절한 어법. 4번 feel, feel의 품사는 동사. 수능 영어에서 동사 어법 문제는 주로 동사의 시제, 수, 태를 묻는 문법 문제다. 어순을 보면 명사 producers and retailers를 앞세우고 who가 오고 그 다음 동사가 왔다. 이 어순은 관계대명사 주격 어순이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앞에 나온 명사 producers and retailers는 선행사다. 자, 먼저 feel의 시제, 수, 태 중에서 시제를 먼저 봅시다. Feel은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현재 시제다. 시제는 해석이 필수인데 지문 해석을 해보면 지문 전체가 natural or pure honey에 대한 현재의 일반적인 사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제 적절하다. 자, 이번에는 feel의 수를 봅시다. Feel은 주격관계대명사의 동사죠. 주격관계대명사 동사의 수는 선행사의 수와 일치해야 한다. Feel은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복수 동사다. 그리고 이 복수 동사 feel은 복수 선행사 producers and retailers와 수가 일치한다. 그래서 feel의 수도 적절하다.
자, 이번에는 feel 동사의 시제, 수, 태 중에서 마지막으로 태를 봅시다. 태는 해석을 반드시 해보아야 하죠. 그래야 주어가 동사의 능동의 주체인지 수동의 대상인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feel은 능동태다. be 플러스 pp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능동태죠. 그리고 주격관계대명사의 동사인 feel의 주어는 선행사인 producers and retailers. 해석을 해봅시다. This is an important consideration. 이것은 중요한 고려사항이다. For producers and retailers. 생산자와 소매업체에게. 이 생산자와 소매업체는 who feel the need. 필요성을 느낀다. To guarantee. 보장할 필요성. Reliable. 믿을 수 있고 unsurprising. 놀랍지 않은 typically mild. 일반적으로 순한 flavors. 맛을 보장해야 한다. To their customers에게 이러한 맛을 보장해야 할 필요성을 느낀다. 자, 해석을 해보니까 feel의 주어인 선행사 producers and retailers가 고객에게 맛을 보장해줄 필요성을 느끼는 능동의 주체다. 그래서 feel 능동태는 적절하다. 자, 그래서 4번 feel 동사의 어법은 적절했다. 시제, 수, 태가 모두 적절하기 때문에 적절한 어법이다. 자, 5번 its의 어법. 늘 그러하듯이 어순과 품사 확인부터 합시다. its의 품사는 어순을 따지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인칭대명사 소유격. 수능영어 어법 문제에서 인칭대명사 문제는 인칭대명사의 성, 수, 격 자체를 묻기보다는 지칭 대상이 적절한지를 판단하도록 문제를 낸다. 그래서 수능영어 어법 문제의 인칭대명사 문제는 대부분 해석을 해야 하는 문제들이다. 해석을 해야 묻고 있는 인칭대명사가 지칭 대상을 적절하게 지칭하는지 알 수 있기 때문이다. 자, 그래서 해석을 해봅시다. Clover is one of the most popular honeys in the US에서 클로버 꿀이 가장 인기 있는 꿀 중에 하나이다. And 그래서 Its mild flavor and taste. 그것의 순한 맛과 향이 have become familiar to many Americans. 많은 미국인들에게 친숙해졌다는 얘기인데, 자, 앞에서 클로버 꿀을 언급하고 그 다음 언급된 flavor와 taste는 무엇의 flavor와 taste겠어요? 당연히 앞에서 언급한 클로버 꿀의 flavor와 taste다. 즉, 이 문장은 클로버 꿀을 다루는 문장으로 당연히 그 순한 향과 맛은 클로버 꿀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its는 앞에서 언급한 클로버를 받는다. 그리고 이 its의 어법은 적절하다. Its는 단수 소유격으로 단수명사 클로버를 받기 때문이다. 자, 수능영어 인칭대명사 어법 문제는 대부분 해석을 해보아야 하는 문제죠. 그래서 해석을 통해서 인칭대명사 its가 적절한 어법임을 확인했다. 자, 마지막으로 2번 which의 어법. Which의 어순과 품사를 봅시다. Which의 품사는 명사절 접속사일 수도 있고 관계대명사일 수도 있다. 그런데 which가 이끄는 절이 명사절은 아니다. 왜냐하면 명사절이라면 문장 내에서 명사가 하는 역할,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해야 하는데 이미 다 나와 있다. 그래서 which절이 명사절이면 문장 내에서 할 수 있는 역할이 없다. 먼저 주어를 보자. Natural honey, which절의 honeys, after절의 the honey가 모두 주어로 주어가 와야 할 자리에 이미 주어가 있다. 보어도 Natural honey can also be called blended honey 라는 문장에서 blended honey는 call의 목적격 보어가 수동태가 되면서 보어 자리에 온 것이다. 즉, 보어도 이미 있다. 목적어의 경우 목적어를 가질 수 있는 동사가 이 문장에는 없어요. 그래서 동사의 목적어는 없어도 되고 전치사에도 목적어를 가질 수 있죠. 자, 이 문장에서 전치사의 목적어도 이미 다 나와 있어요. The bees, human processors, distributors는 모두 by 전치사의 목적어이고 stages는 전치사 in의 목적어다. 이렇게 주어, 목적어, 보어가 와야 할 자리에 이미 주어, 목적어, 보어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which가 명사절 접속사로 명사절을 이끈다면 명사로서 할 수 있는 역할이 없기 때문에 which가 명사절 접속사는 아니다.
자, which가 명사절을 이끄는 명사절 접속사가 아니라면 관계대명사일까? 선행사와 관계대명사절은 서로 관계 있죠. 그래서 선행사로 보이는 blended honey와 which절이 서로 관계 있다면 which는 관계대명사일 수도 있다. 자, 서로 관계 있는지 알려면 해석이 필수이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어법 문제는 해석을 해보아야 한다. 자, 해석을 합시다. Natural honey can also be called blended honey. 천연꿀은 또한 혼합꿀로도 불리운다. 이 혼합꿀들은 which honeys from various sources로부터 나온 honey들이 are blended together, 같이 혼합된 것이 바로 이 혼합꿀들이다 라고 서로 관계 있죠. Blended honey는 which절에서 말하는 다양한 출처의 꿀이 서로 혼합된 것을 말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blended honey와 which절이 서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which는 관계대명사절일 수 있다. 자, which가 관계대명사라면 어법이 부적절하다. 왜냐하면 관계대명사는 불완전절을 이끌어야 하는데 which절은 완전한 일형식으로 완전한 절이 왔다. 그래서 which는 관계대명사라면 부적절하다. 그런데 관계사절이 완전한 문장을 이끄는 경우가 있죠. 앞에 전치사가 오는 경우다. 그래서 which 앞에 의미가 가장 적절해 보이는 전치사 in을 놓으면 in which가 되어서 완전한 문장도 이끌고 의미도 자연스럽다. 이렇게 된다. Natural honey can also be called blended honey라고 불리울 수 있는데 in which 이 blended 꿀 안에서는 honeys from various sources 온 honey들이 are blended together, 같이 혼합되어 있다. 자, 어때요? In which가 되면 의미도 이렇게 자연스럽죠. 즉, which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이 문제는 관계대명사 어법을 묻는 문제가 맞다. 그런데 관계대명사이면서 전치사가 빠진 채로 완전한 문장이 왔기 때문에 which는 부적절한 어법이 되는 것이다. 자, 29번 틀린 어법의 답은 2번이다. 자, 이렇게 수능 영어에서 관계대명사를 묻는 문제는 해석을 해보아야 적절성 여부를 판단할 수 있다.